어머머머머머, 어디가?
안녕하십니까, 줄리입니다. 주말에 아산호부터 대호로 이래 둘러보다가 지금 여기 조사님들이 많아갖고 부사까지 내려왔습니다. 부사호 저 소환교 쪽에는 조사님들이 있어서 그냥 하류권으로 내려왔습니다. 하류권에 갈대밭이 섬처럼 되어 있는 포인트에 여기 앞에 부들 작업 좀 하고 무니님 지금 포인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하이님도 저기 생자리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하이님하고 둘이서 또 오붓하게 한번 보내보겠습니다. 작업을 다 마쳤습니다. 지금 대편성을 했고 수심은 한 1m권에서 1m 20 정도 나옵니다. 오늘도 부사호에서 새로 나온 가로분해 어분 글루텐 1대1로 섞었습니다. 1대1로.
1대1 아니 2대1.
2대1로 섞었어요?
네.
2대1이 효과가 있을 것 같아?
원래 3대1로 섞으라는데 가로분이 너무 좋아 보여서.
우리는 그 섞으란 대로. 그러면 2대1로 섞어서 자, 지금부터 무니님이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.
바람이 측면바람이라서 그래서 아예 앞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도 다 집어넣어야죠. 자, 오늘의 밑밥입니다. 보리밑밥, 새우, 미꾸라지 밥, 통발롱. 하지만 저는 밑밥용으로 던집니다. 장작 떼야 돼, 장작. 5시가 넘었는데 이 해무가 뿌옇게 끼었습니다. 그래서인지 모르지만 입질도 없고, 그래서 이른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. 저녁 먹고 와서 다시 케미 꽂고 도전해 보겠습니다.
오늘 무니님 컨디션이 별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대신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해무가 밀려오고 분위기가 살짝 살벌해지고 있습니다.
좋네. 이야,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오후 4시부터 지금까지 뭐 건드림이 한 번도 없습니다. 아이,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. 바람도 안 불고 지금 낚시 여건은 아주 좋은데 전혀 입질을 하지 않습니다. 10시가 넘어가고 있는데 난감한 상황입니다. 부사호가 이상해졌습니다. <laughs> 12시 반인데도 입질 한 번을 못 보고 있습니다. 아휴, 밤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내일 아침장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밤에 전혀 지금 입질이 없습니다.
어제 저는 컨디션이 안 좋아서 일찌감치 쉬고 쥴리님이 새벽 1시 정도까지 하다 들어오셨는데 옆에서는 큰 게 나왔다고 하는데 우리 자리에는 까딱도 안 했다고 합니다. 아직 해는 안 떠서 어둑어둑한데 좀 일찍 나와봤어요. 모르겠네요. <laughs> 한번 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날씨 안 춥고 딱 좋네. 어이구야, 힘들다 힘들어. 잡기 힘들다. 아이고야, 떼장에 참, 입질이 이래? 이렇게 지저분해. 아하, 월척은 되겠는데요? 주둥이가 기네. 30이가 좀 넘네. <laughs> 자, 부사호 첫 월척이자 첫 붕어입니다. 오늘. 어제 졸리님 밤새 고생하셨는데 제가 아침에 한 수 잡았습니다. 아이고, 깨끗하고 이쁘다. 아이, 살림만 갖고 와야겠네. 저기 저쪽 왼쪽으로 제가 자리를 틀었어요. 아침에. 아, 거기서 나왔습니다. 짜잔. 첫 수입니다. 첫 수. 아주 힘겹게 잡았습니다. 늘 힘들지만 <laughs> 오늘도 힘겹지만 그래도 한 마리 했습니다. 어머머머, 잉어 같다. 아하이.
힘든 시기가 돌아가나 보다.
어머머머머머, 어디가? 잉어다, 잉어. 어머머머. 일로와, 일로와,
버텨, 버텨.
일로와.
좀 내려놔.
어,
지가 나가라.
또 힘쓴다. 으, 그러게. 이렇게 힘써? 그러게 말이야. 아이, 이게 붕어였으면 얼마나 좋았어요. 딱 붕어 사자 사이즈네. 에이, 너 그럴 거야? 혼날래? 체포했습니다. 요놈, 요놈, 요놈. 야, 요거 붕어였으면 사자인데. <laughs> 손맛 징하게 봤네요. 그래도.
자가 다 해놨더니 썩을 놈들이 누가 5명이 또르르 앉아있더라.
뭐야? 입질이야? 오, 붕어 같아. 어? 아! 아! 아우, 억울해. 이게 왜 빠져? 어디 갔어? 아,
엄청 크던데.
아, 어떡해.
오, 씨알 되는데.
바늘 펴지지도 않았는데.
너무 지친 거 아니야?
아니었지. 이거 한참 기다렸어.
야, 사이즈 되는데.
아,
아, 돌아버리겠네.
어쩌.
어떡해요.
아까워서 어떡해, 이거. 아, 아까워라.
지가 치아 허리끈 이상이다.
아, 정말. 여기 계속 입질하네, 이 자리.
그러니까 그 자리에 에이스라니까.
또 잉어가. 아니, 이런 건 잘 잡으면서 왜 붕어는 못 걸어내는데. 잘 잡을 수 있어. 어우, 막 끌고 가. 공기 먹어야 돼. 낚싯대가 운다. 글로 가지 마. 거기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아니, 미안해, 미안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다 끄집어낸 줄 알았더니 아니네. 어휴, 얘입니다, 얘. 잠깐만. 얼굴 좀 내보내봐. 그렇지. 야, 모델 좀 하자. 얘예요, 얘. 아, 한 80cm 되겠나? 아, 제가 이런 것도 잡는데 붕어만 못 잡습니다, 붕어만.
갈대 수초가 자라나서 왔을 때만 해도 분위기가 좋았습니다. 하이님이 저 갈대 작업하고 저도 요 앞에 부들 작업하고 해서 포인트를 예쁘게 만들었는데 어제 해무가 밀려오면서 이상하게 입질이 전혀 없었습니다. 밤에 저쪽에서 한두 마리 잡는 거 보고 저는 뭐 1시까지 했는데 못 잡고 들어갔습니다. 아침에 무니님이 손맛은 진하게 봤습니다. 잉어 4마리 잡고 <laughs> 대물을 하나 터트리고 붕어는 부사호 붕어 멋있죠? 아, 또 멋있습니다. 아주 이쁜 토종 붕어입니다. 요런 게 한 5, 6마리만 나와도 좋은데 너무 멋진 붕어 보고 갑니다. 자, 잘 가셔. 아, 부사호는 참 매력적인 곳인데 나올 때는 잘 나오는데 안 나올 때는 좀 죽으라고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기분 좋게 철수합니다. 붕어도 보고 잉어 손맛 진하게 보고 또 다른 물가로 이동하겠습니다. 또 다른 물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